안녕하세요. 뜨개짱짱입니다. 자, 요거는 목이 폴라티였어요. 폴라티였는데 입을 때는 억지로 머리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벗을 때 너무 불편해서 제가 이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 아까운 티를 안 입을 수도 없고 해서 제가 목을 떼낸 다음 그 박음질 했는 오바 쳤는 그 자리를 그대로 살살살살 잘라서 떼냈습니다. 떼내고, 자, 뜨개 실로, 이거는 겨울옷이기 때문에 겨울실 따뜻한 복스실로 한번 이렇게 리폼 해 보았습니다. 나름 예쁘지요? 자, 리폼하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리폼 할 때 요거는 지금 일반 목티인데 목이 너무 타이트하게 돼 있어서 입을 때는 괜찮은데 벗을 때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작은 감이 있어서, 자, 목 시보리를 일단 연결했는 부위를 다 떼냈습니다. 떼낸 다음 그냥 그것 때문에 옷이 새 옷인데 버리기에는 너무 아깝기 때문에, 자, 요렇게 리폼 하는 거예요. 자, 1번 실을 잡고 실과 소재하고 겨울 옷이기 때문에 이게 얇아 보이지만 안에 살짝 담이 있어서 겨울 옷이에요. 그래서 겨울실 가는 걸로 하는 거예요. 그렇게 가는 실을 잡고 여기에는 옆선, 역목선 옆선이거든요. 시작을 요 옆선에서 하는데 요 한 겹은 바늘이 이렇게 잘 들어갑니다. 잘 들어가는데 요렇게 겹쳐진 여기를 첫 시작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잘 안 들어갈 수 있어요. 두 겹, 세 겹이 되기 때문에 요럴 때는, 자, 요런 옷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바늘은 실보다가 가는 바늘을 잡아야만이 요게 잘 들어갑니다. 굵은 바늘은 안 들어가겠지요. 그래서 가는 바늘로 하는 거예요. 레이스 바늘 6호예요. 요렇게 여기가 이중으로 돼 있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 자, 한 겹 한 겹 찔러도 됩니다. 이중으로 돼 있는 여기를 처음에 들어가야 돼요. 요렇게, 자, 들어갔어요. 조금 힘들어도 요렇게 넣기 바랍니다. 자, 요렇게 한 호를 빼 올립니다. 이렇게 짧은 뜨기 하듯이 빼 올려서 한 코를 떠요. 뜨고 지금부터는 약 3mm 정도의 땀으로 갑니다. 짧은 뜨기 뜨고 그 다음 또 3mm 띄우고 그 다음 곧 짧은 뜨기.
또 다음 코에 들어가서 짧은뜨기. 이렇게. 자, 바늘이 가늘기 때문에 실이 이렇게 가닥이 벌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벌어지지 않도록 제대로 끼워서, 자, 다음 3mm 지점에 여기서부터는 약 0.5mm, 옆으로 갈 때는 약 3mm나 4mm 정도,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로 한 단을 돌아갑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조금 독특하지만 목 라인을 한번 색깔 있는 걸로 살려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집에 안 입는 옷들도 목 라인이 마음에 안 들면 떼내고 리폼해서 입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와서 시작코와 이렇게 시작 첫 코에다가 빼뜨기로 연결합니다. 빼뜨기 연결하고 이제부터는 제일 가는 바늘이 아니라, 자, 2-0 바늘로 바늘 교체합니다. 가는 바늘을 했을 때는 여기에 들어가기 위해서 입으로 가는 바늘을 했어요. 그래서 실보다 바늘이 너무 가늘어서 뜨기가 실이 올이 빠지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다시 2호 바늘로 교체했습니다. 이렇게 하고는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첫 코를 네 코를 떠요. 떠서 한 코, 한 코 띄우고 두 코째, 두 코째 들어가서, 자, 바늘을 교체했기 때문에 잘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래도 신경 써서 이렇게 제 코에 넣기 바랍니다. 또 사슬 한 코 뜨고 감아서 한 코 띄우고 두 코째, 또 한 코 뜨고 한 코 띄우고 두 코째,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또 돌아오기 바랍니다. 한 코 띄우고 두 코째. 자, 한길긴뜨기예요. 사슬 한 코 뜨고 한 번 감아서 첫 코 띄우고 두 코째 들어가서 한길긴뜨기. 또 사슬 한 코 한 번 감아서 한 코 띄우고 두 코째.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오세요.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와서 다시 한 코 뜨고, 자, 시작 코에 빼뜨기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빼뜨기, 빼뜨기 하고, 자, 한 코, 두 코 떠서 감아서 한길 긴뜨기, 다시 감아서 바로 긴뜨기로 뺍니다. 빼고 그 다음 칸에 짧은뜨기 한 코 뜹니다. 뜨고, 자, 감아서 다음 칸에 <clears throat> 긴뜨기 바로 빼는 긴뜨기 하시고 다시 한번 감아서 한길 긴뜨기, 또 감아서 긴뜨기, 다음 칸에 짧은뜨기. 자, 요렇게 해서 한 바퀴 돌릴 거예요. 자, 다시 한번 감아서 들어가서 바로 세 코를 동시에 빼라는 거예요. 세 가닥을. 그리고 한 번은 감아서 들어가서 한길 긴뜨기를 정상적으로 해주고 감아서 제자리 들어가서 바로 다 빼는 요 긴뜨기, 양쪽에는 긴뜨기, 중간에는 한길 긴뜨기 하라는 겁니다. 다음 칸에 짧은뜨기 한 코, 또 감아서 그 다음 칸에 긴뜨기, 한길 긴뜨기, 그냥 긴뜨기, 다시 다음 칸에 짧은뜨기 한 번, 이렇게 해서 한 바퀴 해서 마무리 할 거예요. 자, 한 바퀴 긴뜨기, 한길 긴뜨기, 또 긴뜨기, 다음 칸에 짧은뜨기. 자, 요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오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를 다 돌아옵니다. 돌아오고 시작 요 지점에다가 이렇게 빼뜨기를 해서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